이 판국에 워치 보고 있어?
좀 확인해 볼 게 있었어.
안팎으로 좋은 소식이라고는 없는데.
범인 찾았잖아. 아무래도
모르겠어. 이걸로 되는 건지.
아닌데 저래버렸다고?
그건 그렇지만...
지은 죄가 있으니 저런 끝을 낸 거야. 그렇게밖에는 생각할 수가 없잖아.
조금 있으면 구조대가 온다던 시간이에요.
일단 그것만 생각하자. 죄 짓고 죄값 치르는 건 당연한 거라고.
저기... 하, 내키진 않지만 제가 나설 차례 같군요. 하... 음! 좋아, 느낌 왔어. 어, 아, 느낌 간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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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지마. 야, 야! 하... 아, 이런. 아, 다들 나만 보고 있네. 막 이래. <laughs> 사실 범인은 바로 나였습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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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윤이, 너, 너!
와, oh my god. 아무리 애미애비도 못 믿을 세상이라지만.
음, 아, 사, 사실은 뻥입니다.
역시 제 직감이 적중했군요. 저 사실 안 죽었습니다. 서형사, 쳐! 오케이, 꽉! 후, The case closed.
아, 아, 저건 어, 어디서 나왔어?
우와, 대박! 전 아무것도 몰랐는데 봐주실 거죠?
<laughs> 제 어찌 인하님을 몰아세우겠사옵니까? 만약에 그대에게 죄가 있다면 내 맘을 훔친 죄?
아, 미친! 돌았나봐! 확 패죽이고 싶어!
아, 야, 저기, 아, 이게 무슨 짓이야, 장세일!
장세일? 그렇죠. 그런 이름도 있었죠. 하지만 그건 제 진정한 이름이 아닙니다. 제 본명은 남세일. 그 유명한 명탐정 콧땡의 남땡일 탐정과 한 끗 차이뿐이죠.
그럼
누나, 진짜 이상하지? 그치?
집안이 일자 돌림인가 봐.
하, 그렇습니다. 그분과는 사돈의 팔촌 관계죠.
아주 남인데?
음, that's no no. 이웃 사촌이란 말도 모르십니까? 그럼 팔촌이라 함은 겨우 두 배 정도 차이라 이거죠. 자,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 언제나 진실은 하나. 빠!
헐, 대박이네, 존똑이야!
아씨, 역시 남탐정님 진짜 간지나네.
야, 하나도 안 똑같고 간지 일도 안 나거든? 사돈의 팔촌이면 남 맞잖아!
어, 어디서 똥파리 날갯짓 사운드가 들리는군요. 자, 한도윤 씨. 그 뺀질한 가면 아래 숨겨진 더러운 흉계를 신속하게 실토하시지!
저기 장... 아, 아니 남세일 탐정님?
어, 그래, 규혁군. 말해보게.
도윤이, 아니 한도윤 용의자가 정말 조크를 한 걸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 좋은 지적일세, 규혁군.
<laughs> 감사합니다.
말투 뭔데?
규혁군의 지적은 반장님께서 답해주실 걸세.
반장은 또 누구야?
마침 저기 오시네요. 여기입니다.
달밤에 체조들 한다고 고생이 많아. 역시 범인은 배신돌이었나? 또 배신이야? 질리지도 않는갑소?
저기요, 피디님, 돌아가신 거 아니었어요?
다짜고짜 고인 취급이라. 역시 심리전의 달인다오. 난 어제 회식의 여파로 속이 망가졌을 뿐이야.
그럼 그 피는...
사 차로 토마토 폭탄주를 꺾었지.
뒤통수는 뭐였는데?
팔 차가 끝나고 그만 토해놓은 거 위를 굴렀지. 뒤통수가 착 달라붙던데?
역시 반장님이야. 시궁창을 구르는 정도는 껌이지.
아, 들어!
어쭈 그래? 되게 깔끔 떤다? 야, 이거 봐라. 애비, 붙인다!
아, 하지 마! 하지 마!
제발 미친 짓거리 스탑!
장래의 약속인 자백신인가?
슬픈 오디오를 준비하겠습니다.
깔지 마. 아, 진짜 깔지 마! 들어봐. 세일이도 혜성이도 피디님도 있어. 아무도 안 죽었잖아. 근데 뭐가 범인이야? 애초에 피해자가 없다고!
What the? 아, 그, 그래. 사실 한도윤은 무대 폭파범이었어! 멀쩡한 무대가 폭삭 주저앉은 사건.
범인은 한도윤이었던 거야!
우와, 나도 그건 몰랐네. 추리짱!
짱은 개뿌리 짱이야. 아까 전까진 살인이라며.
나쁜 꿈이라도 꾸신 모양이군요. 괜찮습니다.
자백에는 용기가 필요하잖아. 이해해야지.
그래, 사람은 미워하되 죄는 미워하지 말... 아니, 반대네.
어쨌든 Success! 자, 몸은 에프디여도 두뇌는 그대로. 언제나 진실은 하나. 빡!
빡치게 할래?
여기서 질문! 이제 상황 끝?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럼 구조대는?
어... 순간이동으로 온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참 좋은 세상이죠? 하하하! 순간이동도 되고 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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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 배경 대체 뭐야? 드레땡볼이야?
대충 그렇다 치고 이만 쪽내자.
얼씨구. 아유, 형! 규혁이 형!
어? <laughs> 아, 실례지만 절 아시나요?
또 한 건 해결하셨군요. 수고하셨습니다, 남세일 탐정님.
하하! 뭐 이런 정도를 가지고 앞으로도 내 충실한 쫄따구답게 삽질에 매진해달라고.
<laughs> 저야 영원한 종 아니겠습니까? 딸랑딸랑.
하하! 너무 귀여운데? 깨물어주고 싶게 그러지 말라고.
아잉, 큐큐 캬캬.
자, 우린 이 악독한 범죄자를 빵에 쳐넣고 회식이나 때립시다!
전 소고기가 땡깁니다.
난 이태리 음식.
난 쫄깃한 오리고기!
전 싱싱한 활어회!
난 칼칼한 중화요리.
정의가 실현된 이 시점에 메뉴 좀 갈리는 게 무슨 대수겠습니까? 갑시다! 오늘은 내가 쏜다! 빡!
와, 진짜 뭔데? 아, 어쩌자는 플레이인데?
좋은 질문이야. 뭐긴 뭐야. 게임 오버. 지.
저기, 안 돼! 아, game over 안 돼! 저기, 야, 아, 넌 이것도 각본이라고 썼니? 뒤질래? 너 이러는 거 사장님도 아냐? 야, 다 끝나가는데 이게 무슨 개똥 같은 전개야, 임마! 아, 잠깐, 야, 야, 야! 아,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고! 그게 아니야!